하지마 너무 조금 잡으면 끝을 잡고 민준아 너는 던져야겠다 그냥 그거 못 주겠다 그냥 던져줘 그거 겨가지고

쟤 오잖아 이렇게 먹네 잘 보여줘야지 해봐 그래 오잖아 겁먹지마 너 물지도 못해 어차피 멀어가지고 아니 지금 왜 엉덩이만 있는게 있어 딸이 네, 너꺼 따가워서 한번 물어 따가워 얘그이로거 오베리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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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계속. 어 그렇게 안 내지. 가운데로 외접해. 이렇게 입에 딱 넣어 줘야지. 아니면 확 던져 그냥 던지면 얘네가 밑에 거 먹어 근데 밑에 거 먹는 건 재미없잖아요 그렇지 어. 가자 이제 다 했어 끝났어 저 하나만 더주 그래 근데 쟤네가 먹을 거니거 네거 짧아가지고 <laughs> 짧아서 손이 안날거 같은데?